안녕하세요. 호떡맨입니다. 오늘은 토요일. 자, 오늘 어떤가 볼까요? 자, 일단 여기 삼청동 분위기 이렇습니다. 자, 지금 손님이 별로 없어요. 호떡입니다. 호떡 안쪽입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히 가세요. 호떡입니다. 호떡. 자, 고맙습니다. 안녕히 가세요. 자, 이렇게 오늘은 분위기가 이래요. 그러니까 원래 많은 분들이 원하는데 우리 이게 호떡집 전경이고요. 자, 이렇게 놓을게요. 자, 안녕하세요. 호떡입니다. 호떡 안쪽입니다. 호떡입니다. 호떡. 자, 호떡입니다. 호떡이에요. 호떡. 호떡입니다. 지금 줄 없어요. 호떡. 호떡입니다. 자, 호떡. 이렇게 손님들이 한 분 한 분씩 찾아오시네요. 오늘 즐겁게 호떡 하겠습니다. 뿅. 안녕하세요. 호떡입니다. 호떡. 호떡입니다. 호떡. 안녕하세요. 호떡입니다. 호떡. 안녕하세요. 호떡입니다. 호떡이요. 호떡입니다. 호떡. 호떡입니다. 네, 제가 만든 맛있죠. 호떡입니다. 자, 호떡 맛있냐고 질문에 제가 만들어서 맛있다고 했습니다. 호떡. 호떡입니다. 자, 즐겁게 호떡 팝시다, 오늘. 자, 호떡입니다. 호떡.
형, 반말하자고.
호떡입니다.
지난번에 호떡 먹었는데.
안녕하세요. 호떡입니다. 호떡. 호떡입니다. 호떡. 호떡입니다. 자, 오늘은 즐거운 토요일 호떡입니다. 호떡. 호떡입니다. 호떡. 호떡입니다. 호떡. 호떡입니다. 호떡이요. 호떡입니다. 자, 열심히 오늘 호떡 팔아보겠습니다.